여기에서 어떻게 풀면 되냐? 얘는 large x 마이너스 2y 플러스 2는 얼마가 되냐? 내가 루트 2분의 루트 5분의 뭐가 돼요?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렇게 가겠죠. 우리는 절대값 a equal 절대값 b가 되면 얘는 a equal 플러스 마이너스 p로 풀잖아요. 얘는 x 마이너스 2y 플러스 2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루트 5에 large x 플러스 large 마이너스 이 중에서 뭘 선택해야 돼요? 얘하고 얘였으면 기울기가 양인 걸 선택하는 거예요. 되겠니? 오케이? 그래서 1번 입장에서는 반드시 해야 돼요. 답을 보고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줘야 돼요. 오케이? 얘를 구하든 얘를 구하든 얘를 구하든 이 세 개 중에 두 개를 구해야 교점이 생길 거 아니니? 되겠니? 네? 그렇게 해서 요점에 우리가 좌표를 구하시면 돼요. 반지름은 어떻게 구하니? 거기까지 가야 돼요. 아까 얘기했듯이 얘가 몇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지니? 네? 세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지잖아요. 자, 하나, 둘, 세 개의 꼭지점을 구하면 어떻게 되니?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직선과 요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에 넣어도 되고, 넓이를 구해도 됩니다. 이 넓이는 2분의 1에 요 길이에 요거, 요 길이에 요거, 요거 그걸로 해도 되는데 그냥 점과 직선 간의 거리로 구하면 되겠다. 별표하세요. 나온다고 이거. 좋은 대학 가고 싶으면 해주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하는 것들이 요거하고 또 몇 개 정리한 다음에 기출문제로 갈 텐데, 자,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밖에 없죠. 마무리 정리니까 뭐 헷갈리더라도 여러분들이 순서대로 잘 정리를 하세요. 자, 거기에 어디냐면 원의 방정식이긴 한데 85페이지 2번을 한번 보고 갈게요. 그래도 원이지만 85페이지. 자, 2025년 거기 오늘 올려놨죠. 85페이지 2번. 자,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진짜 나온다. 85페이지 2번인데 85페이지 2번 맞나? 2번. 이게 이거 아닌데 85페이지 2번이 아닌데. 아, 115. 잠깐만, 잠깐만. 이대에 나왔던 건데. 이렇게. 그렇지. 115페이지에 제가 제일 앞에 써놓은 거야. 전부자. 자, 2025년 뭐가 되냐면, 아니다. 이거 왔다 갔다 귀찮죠. 다른 거 몇 개 정리하고 할게요. 다시. 그냥 책을 왔다 갔다 하기 귀찮으니까.
에이씨, 쓴 김에 하자. 115에 1-1번 사립대 기출문제집 1대 게이오 의대에 나왔어요. 의대. 문제를 보세요. 문제를. 게이오 의대에 나왔지만 게이오 보는 학생들은 반드시 풀어야죠. 오케이? 교수들이 모형안에 문제를 쭉 해놓고 대학별로 분배하는 거예요. 어느 게 걸릴지 몰라. 자, 그래서 115페이지 1-1번 게이오 의대 문제지만 모든 대학의 출제가 예상이 되는 문제니까 요거 잘 기억하고, 요거 잘 기억하고. 이것도 다른 게 아니라 뭐라고 그랬어요? 그림, 그림, 그림. 그림을 외워두면 그 다음에 복습은 쉽잖아. 야, 얘들아, 여기에 삼각형, 이거 직선의 방정식에서 그래프 못 그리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이고. 아, 여기 내심이 들어가는구나. 내심의 정의가 뭐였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네. 아, 요놈하고 요놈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아, 얘하고 얘는 같은 거리에 뭐가 돼요? 자취를 풀면 되겠구나. 되겠니? 응? 끝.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각의 이등분선이라는 정의를 가지고 풀 수는 없다. 각의 이등분선은 직선으로부터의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이다. 되겠니? 그림을 외워놓고 그리고 복습을 해야죠. 이거를 처음에 여기서 쭉 따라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그림을 딱 생각한 다음에 얘가 기억이 나는 거예요. 기억이. 자, 어쨌든 그건 그렇고, 뭐 여러분들 또 공부하는 패턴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열심히 해왔던 형태로 풀어도 좋고. 자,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냐면, 좋아, 좋은데 푸세요. 15페이지. 115페이지에 뭐냐면 1번을 한번 풀어보세요. 1번을. 자, 게이오 의대에 나왔던 문제로서, 그렇죠. 요게 8점짜리 정도 되겠네요. 8점. 야, 의대에서 8점이면 어마무지 막장한 거죠. 우수한 애들이 오니까 5, 6점 안에 거의 몇 명이 붙어 있겠어. 그죠? 상상을 못하지. 쉬운 거 앞에 뜨는 게 하나 삐끗해가지고 실수하면 안 되는 거야. 자, 문제를 보면 뭐라고 돼 있니? 오케이 바리. 자, 얘는 조금 전에 했던 것보다 더 쉽네. 0, 0. 그 다음에 A가 3, 0. 그 다음에 B가 얼마가 돼요? 1 루트 3. 이거는 게이오 의대 문제지만 전원 다 풀어야 되는 거야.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X가 되고 Y가 되고 제로가 되고, 그러면 하나, 둘, 그 다음에 셋이 되겠죠. 그럼 얘는 3하고 제로가 되고 얘가 A, B가 1하고 루트 3이에요. 1하고 루트 3이가 1, 1.7 요 정도 되나? B가 1하고 루트 3. 자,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얘들아, 의대 이게 나왔다는 건 다음에 약계에 나올 확률이 높은 거야. 비슷한 개념. 이미 교수들이 2년 내지 3년에 한 번씩 출제위원이 바뀌는데 머릿속에 지가 뭔가 가지고 있다는 거죠. 조금 변형해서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에 뭐가 들어간다는 거야? 자, 그랬을 때 뭐가 되냐면 이 원의 뭐를 구하라? 외심의 좌표를 외심하고 내심을 다 구하려네. 오케이? Very nice 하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외심이에요. 외심 이렇게. 하나의 문제 안에 외심과 내심을 다 때려넣은 좋은 문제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아까 내가 오심 얘기했었잖아요. 오심. 그렇지? 그러면 얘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얘가 외심이야, 외심. 이렇게. 아까 내심은 뭐였는데? 내심은 아까 쓸 거예요. 내심은 원의 중심에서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았죠. 이거는 성질은 세 뭐가 돼요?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어떻다? 같다. 잘 봐. 얘를 그냥 외우지 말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때요? 같아요. 아니, 길이란다. 각이. 왜 같을까? 얘하고 얘는 반지름이니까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에 꼭지까지 같아, 안 같아? 같지. 얘하고 얘도 같아. 그 다음에 얘하고 얘도 같아요. 그치? 전부 다 이등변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되겠니? 얘 정의는 뭐냐? 얘 정의는 뭐냐? 어? 여기에 다 있네, 진짜. 아유. 자, 그럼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이거 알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이 쓰는데 얘하고 얘가 같아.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삼각형에서 밑변에 수선을 그으면 얘는 밑변을 수직으로 뭐 한다고 그래? 이등분 한다고 그랬죠. 오케이? 정삼각형도 마찬가지고. 무게중심이 어디에 오냐면 정삼각형 요 선상에 오겠고. 그러면 정의는 어떻게 되냐면 얼마나 쉽니? 이거를 같이 떠올리는 거야. 얘하고 얘하고 각이 같네. 이등변 삼각형이네. 여기다가 이렇게 뭐 수선을 긋네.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죠? 그렇죠? 결국은 변의 수직 이등분선에 뭐가 돼? 교점이 되죠. 수직 이등분선 교점. 여기서 여기다가 이렇게 수선을 그었어. 여기 잘 긋자. 되겠니? 왜? 이등변 삼각형.
수선. 이등변 수선. 그쵸? 여기서 이렇게 내리면 이거 수직이야. 즉 뭐냐면 변해. 내가 얘기했잖아요. 정의도 꼭 알아둬라. 성질이 아니라 정의가 중요할 수 있다. 변의 수직 이등분선에 뭐가 돼요? 교점이 외접이에요. 봐라. 이거 얼마나 쉽니? 얘하고 얘하고의 뭘 구해요? 수직 이등분선. 오케이? 얘하고 얘하고 뭘 구해요? 수직 이등분선. 여기하고 여기를 같고 여기하고 이게 외심이에요, 외심. 그 얼마나 쉽냐고 이게 왜? 얘하고 얘하고 중점이니까 요 점은 요거 요거 중점이니까 2분의 1하고 2분의 루트 3이 지나는 점이고 이 기울기하고 이 기울기의 곱이 얼마니 서로? 곱해서 얼마니? 마이너스 1이죠? 오케이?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 끝났네. 되겠니? 이해돼요? 그리고 나는 얘를 안 구하고 얘를 구하겠다. 얘를. 요거 수직 이등분선 하나 구하고 요거의 수직 이등분선 하나 구하면 얘는 산수죠. 왜? X축이니까. 요게 얼마예요? X는 얼마? 2분의 3. X equal 2분의 3하고 요거 하나만 구해주면 요 값 나오는 거야. 오케이? 되겠니? 그러면 얘는 지나는 점이 있고 기울기가 얼마예요? 루트 3분의 마이너스 1 되겠지. 왜냐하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1분의 루트 3. 수직이니까 이 기울기에 곱해서 마이너스 1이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하고 x equal 2분의 루트 3의 교점을 우리가 구하면 되는 거야. 되겠네? 이해가요? 이렇게 우리가 구하면 돼요. 자, 뭐 어쨌든 뭐 이렇게 되는 거고. 그치? 그리고 어떻게 해도 되니? 나는 이걸로 풀으란 얘기야. 쉽게 생각하면 이것도 돼. 자, 외심이 뭐라고 그랬니? 외심이? 나는 이걸로 풀어라 이런 얘기야. 어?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근데 외심을 구하는 거는 그렇게 안 하고 계산으로 해도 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부터 이 거리가 어떻다? 외심을 이렇게 풀어. 어? 이렇게 푸는데 외심을 A, B라고 놓으면 얘하고 얘의 거리, 얘하고 얘의 거리, 얘하고 얘의 거리가 어떻다? 같다. 그렇게 풀었어요, 여기서는. 근데 입시를 공부하는 학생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풀어라. 오케이? 네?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교점으로 풀어라. 그게 맞지. 되겠니? 아니야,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으로 풀어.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놓으면 O하고 얘하고 거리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그다음 얘하고 얘하고 거리 뭐가 되냐면 A-3의 제곱 플러스 얼마니? B의 제곱 이퀄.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거리.
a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뭐가 돼요? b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 이렇게 해서 구해도 되죠. 요거 이퀄 하나 놓고 요거 이퀄 놔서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지? 근데 이렇게 풀어라 제발. 이해가니? 네? 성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거리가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이걸로 풀어요. 되겠네? 그 다음에 내심을 구할게요. 되겠니? 이렇게 한번 해봐. 아시겠어요? 응? 누님 아시겠죠? 자, 외심도 마찬가지, 내심도 마찬가지야. 내심. 내심을 또 구할게요. 내심을 어떻게 구하냐면 두 가지 다 풀어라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무슨 얘기냐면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해서 그려가지고 얘가 뭐냐면 1하고 루트 3 이렇게 했었어. 이렇게 놓고 여기 하나, 이렇게 해서 둘, 셋 이렇게 그래가지고 썼는데 이렇게 갔어요. 내심이 들어온단 말이야. 내심이. 어쨌든 계요 의대는 가도 부담스럽지. 부처만 주면 뭐 집을 팔아서라도 가겠지만. 그렇죠? 여러분들 계요 붙으면 부모님들이 집 팔아서 보내주실 거예요. 우리 애도 계요 의대 갔었어 봐. 집을 팔아? 우리 어머님 집까지 판다. 응? 그죠? 교육비가 3억이야? 1년에? 엄마 파세요. 이렇게? 네? 저 안 주셔도 되니까 파세요. 이렇게? 제 거 가지고 모자라요 엄마 그러는 거지 뭐. 그죠? 우리 어머님이 그래도 조금 생활이 괜찮으시더라고요. 지금도 나한테 용돈을 주세요. 받지 않고 싶어. 부모의 마음은 나이가 많든 적든 간에 자식한테 이렇게 용돈도 주시고 어디 식당에 가잖아요. 막 좋은 거 먹어요. 음식값 다 우리 어머님이 내세요. 야! 손대지 마. 카드 탁 주면서 하시죠. 가끔가다 이제 싼 거 먹을 때는 엄마, 자식도 부모님한테 사드리는 기쁨이 있어요. 이거 제가 냅니다. 코다리 내가 내고. 어? 한우 투뿔 엄마가 내세요. 다음 내년 구정 때 이제 부모님하고 나 우리 집하고 우리 동생 병원하는 동생하고 일본에 이제 구정 때 놀러 가는데 난 얘기해요 부모님한테. 엄마, 엄마 건 엄마가 내세요. 응? 이해 안 돼요? 왜? 엄마 다 쓰고 가세요. 다. 돌아가실 때 딱 30만 원 남기셔가지고 우리 형제들 3명인데 누님이 또 10만 원씩만 주고 가세요.
막 쓰세요, 막. 잘 쓰세요. 오케이, 그렇게 할까. 우리 어머님이 이게 농담이 아닌데 20일 너무 웃긴 얘기가 있어가지고 우리 어머님이 21일 날 이제 그 일본의 온천에 이제 여행을 가세요. 우리 어머님이 대한노회 서초구 부회장님이신데 여행을 가시는데 한 30분이 가신데 엄마하고 제일 친한 분이 계신데 가고 싶으신데 조금 몸이 불편하시대요. 그래서 어머님이 딸이 둘이나 있는데 딸들한테 같이 가서 얘기를 해봐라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딸들이 엄마 몸도 불편하셔서 그걸 왜 가시냐고 그래가지고 막 그 실망을 하셨대요. 엄마가 딱 한마디 하셨대. 아이고, 그거를 그냥 가라 그러면 가겠어요. 여행비 내줄 테니까 가자고. 다시 한번 얘기해보라 그랬더니 딸이 둘인데 첫째 딸한테 얘기했더니 첫째 딸이 둘째 딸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가 내신다니까 같이 가자. 같이 간대 둘이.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일요일날 가가지고 엄마 그 두 분 가신대요? 확정이 됐어요. 그랬더니 야, 둘이 아니라 딸 둘도 더 데리고 간단다. 할머님이 다 대준다 그러니까 다 가는 거예요. 돈은 그렇게 쓰는 거예요. 가져가실 거야? 안 그래요? 근데 어머님한테 항상 얘기가 그래요. 여행 가실 때 엄마가 내시면 다음에 갈 때 자식들이 부담 없이 언제든지 갈 수 있다. 엄마가 돈이 없으면 안 가겠지, 그죠? 응? 아니, 내가 내겠지. 그런 거예요, 그런 거. 부모님들은 자식들한테 물 쓰듯이 쓸 거예요. 여러분들이 부모님의 기대에 어때요? 충족이 되나요? 충족시키세요. 기쁜 마음으로 물 쓰듯이 쓰는 거예요. 우리 애도 유학 가라고 그랬어요. 아빠가 집 팔아서 대줄게. 안 간다고 그래서 너무 기뻤어. 집이 아직 남아있어요. 그래도. 우리 애가 <laughs> 유학을 갔다. 집 팔았을지도 모르지. 유학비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너무 웃기지 않냐? 안 간다 그랬다가 대줄 테니까 딸 둘까지 데리고 4명, 5가족이 가는 거야. 세상이 그렇더라고. 돈은 그렇게 쓰는 거야. 그분이 돈이 많으시대요. 우리 엄마는 돈이 많진 않아요. 그냥 요만큼 쓸 정도 계시는데 일본에 여행을 가는데 예약을 했는데 어머님이 엄마 거 얼마 내세요? 동생이 이제 비행기표 예약해가지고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비행기표 빨리 좀 주세요. 그랬더니 늦었어. 어저께 일요일날 갔더니 야, 여행을 가는데 엄마가 얼마를 써야 되니? 뭐 400을 내놓고 500을 내놓고 내가 막 뭐라 그랬어요. 엄마 그러지 마시라고. 여행비는 딱 내시고 나머지는 가서 밥만 한번 사세요. 그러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봄에 가고 가을에 또 갈 수 있지. 엄마 가을에 어디? 오키나와? 오케이 가시죠. 뭐 이렇게 가는 거지. 자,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부모님은 내가 나이를 먹었지만 자식을 위해서 쓰는 데는 1원 한 푼 아까운 게 없는 거야. 이제 그 어머님도 그러면서 기뻐하시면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자, 어쨌든 자, 게이요 갑시다. 약대 후식 좋은데 가, 좋은데. 오케이, 그러면 학비에 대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 같으면 업고 다닐 것 같아. 네? 한 달간 일로 와, 일로 와. 아우, 얼마나 귀여운 거야, 내 새끼 하면서. 그지? 그 용돈 200% 인상. 야, 일본에 가서, 응? 야, 공부해, 공부. 아르바이트. 집 하나 더, 아, 두 개 있는 분들은 모르겠다. 어쨌든 자, 말이 좀 샜는데. 자, 부모님 마음은 그런 거야. 어디 가서, 아, 내 새끼 어디부터 자랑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야. 우리 애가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대학 나가서 소사이얼 포지션이 높아지면서 그들만의 리그 속에서 편안하게 살면서 약자들한테 뭐야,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내 새끼가 되기를 바라는 거야. 그저 지 잘났다고 지 멋에 지 돈 벌어가지고 지 혼자만 잘 살아가는 게 아니야. 이 땅에 훌륭한 인재가 되기를 바라시는 거야. 그러면서 지금 물 수도 있습니다. 그지? 응? 여기 지방에서 올라와서 뭐야, 혼자 자취하면서 하더라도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바로 뭐예요? 그런 바람. 자, 그런 겁니다. 다 똑같아요. 응? 자, 어쨌든 이제 내심을 구해야 돼. 내심. 내심은 아까 뭐였니? 두 가지 방법을 다 해보란 얘기예요. 뭐가 되냐면 여기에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고 각의 이등분선을 구해도 되고, 아까 내가 뭐라 그랬냐면 이걸 쓸게요. 요번에는 뭐가 돼? 내심이니까 그것만 쓸게요. 아이고, 시간이 좀 갔지만, 그렇죠? 내가 이상한 얘기할 때 선생님 강의하시죠. 얘기하라니까. 응? 한번 세면 자꾸 얘기하잖아요. 나 농담을 그동안 안 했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우리 어머님 말씀 딱 듣고 oh my God. 아유, 그래요? 둘이 아니고 4시간인데요. 아, 행복하겠네요. 또 이렇게 말하는데 너무 재밌어. 지금 아, 잠깐만 좀 안정을 하고 그 생각만 하면 웃겨가지고. 아, 자, 어쨌든 자, 이제 자, 합시다. 자, 그러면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했어요. 요렇게 했어요. 요렇게.
이렇게 있으면 다른 게 아니고 얘를 두 가지로 풀겠다. 이렇게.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더 많이 쓰여요, 사실. 여기서 이렇게 선을 긋고 이렇게 선을 그으면 여기가 직각이 되고 여기도 뭐가 돼요? 직각이 되니까 얘가 R이고 얘가 R이고 얘가 R인데 얘가 수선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면 반지름을 쉽게 구해요. 그치? 자, 여기서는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내심을 뭐 이렇게 구했고 모두 구하라는 거야. 내심의 좌표를 구하라고 그랬는데, 응? 여기에서 이제 구한 방법, 원래는 어떻게 구해야 된다? 다 여기 각의 뭐 이등분선 아까 얘기했던 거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각의 이등분선, 여기서 이렇게 해서 각의 이등분선을 구해가지고 구해야 되는데 책에서는 어떻게 구했냐면 일단 이거에 의해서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하면 뭐가 되냐? 넓이 S는 2분의 1에 여기가 A, B, C가 되니까 2분의 1에 AR, 2분의 1에 BR, 2분의 1에 CR이 돼가지고 2분의 R에 A 플러스 B 플러스 이걸 많이 쓴단 말이야. 되겠니? 응? 이거에 의해서 R을 구한 거야. 이게 이 삼각형의 넓이 우리는 구할 수 있죠. 제로, 여기가 얼마냐면 이거 3, 여기가 1 루트 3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요. 이게 응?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얘가 뭐가 되냐? A, B, C의 값 알고 요거 구하고 요거 구하고 길이 구하면 되니까. 그리고 아래 값이 나와요. 아래 값이. 그치? 만약에 얘를 그렇게 구하면 되고 내접원의 뭐를 구하라? 반지름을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이것도 많이 나와요, 지금. 되겠니? 얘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구하는 걸로 하세요. 그러면 여기서 내심의 좌표를 쉽게 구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서는 이 R을 구해가지고 이제 푸는 건데 그 방법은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알겠니? 이 기하학적 성질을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내심을 구하게 되면 여기 여기서 여기 통과해요. 그 y의 좌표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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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내접원의 반지름은 이걸로 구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되겠나요? 아, 또 엄마에게 또 엄마 전화하시는 거 아니야? 야, 너 왜 내 얘기, 아, 스팸이래요. 자, 다시 이거 집어넣고 이제 한 두 개 정도만 더 보고 기출문제 쪽으로 넘어가. 자, 쉬었다 해. 오케이? 자, 내가 이 흥분을 좀 가라앉혀야 돼요. <laughs> 흥분을 가라앉혀야 돼요.